예, 국민의힘 김대식 원내수석 대변인입니다. 오늘 영정치원 국정안정은 민생회복을 위한 출발점이다 논평을 하겠습니다. 국정의 혼란을 막고 민생과 안보를 지키기 위한 여야정 협의체 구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국회의장의 제안을 수용해 협의체로 하기로 하였습니다. 지금은 국정 안정과 민생 회복을 위한 대화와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협의체 구성을 제안해놓고 동시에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상대로 특검법 공포를 압박하며 탄핵까지 운운하고 있습니다. 국정 안정이라는 대의 아래 협치를 강조하면서도 권한대행에 대한 지나친 압박과 정치를, 정치적 공세를 지속하는 것은 모순적입니다. 헌법 제오십삼 조에 따르면 국회에서 의결된 법률안은 정부에 이송된 후 십오 일 이내에 공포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한 권한대행은 헌법이 부여한 기간 동안 법률안의 위헌성과 타당성을 검토할 권리와 의무가 있습니다. 이를 무시하고 특정 날짜를 지정해 공포를 강요하는 것은 입법부의 권한 남용이며 삼권 분립의 원칙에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여야정 협의체가 실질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상호 존중과 책임 있는 자세가 필수적입니다. 협의체는 탄핵 정국을 넘어서 민생과 경제 회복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정쟁과 정치적 계산이 아니라 국민을 위한 정책과 협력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협치와 책임 있는 국정 운영입니다. 여야는 반도체 특별법, 국가기관 전력, 전력망 확충 특별법 등 경제 살리기 법안의 조속한 처리를 통해 국민께 희망을 드려야 합니다. 영정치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정치원, 안정되고 평안해야 멀리까지 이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국민의힘은 국정 안정을 위한 여야정 협의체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역시 국정 안정을 위한 진정성 있는 협력과 책임 있는 자세로 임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